21세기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10대 신동력 성장산업 중 하나인 영상 콘텐츠 산업. 동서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학부 영화과는 디지털 콘텐츠 산업과 관련된 다양한 국책 사업에 선정되어 학문, 연구, 취업 등 국가의 든든한 지원 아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영화 영상을 이끌어갈 선두주자가 되겠습니다. 임권택 영화영상예술대학. CK 영상 콘텐츠 사업단은 임권택 영화영상예술대학의 디지털 콘텐츠 학부 4개 트랙과 영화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 테크놀로지 트랙. 게임 개발 경험이 풍부한 교수진이 실무 프로젝트 중심의 교육을 통해 게임 산업을 이끌어갈 게임 기획자, 게임 프로그래머를 양성합니다. 산업체와 공통으로 온라인 게임을 개발하여 국내외 6개국 이상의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각종 공모전에서 뛰어난 성적을 자랑하는 국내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임 아트 트랙. 게임 속에 존재하는 가상의 세계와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창의적이고 상상력 있는 인력을 배출해내는 트랙입니다. 미국 록스타, 유비소프트 및 유명 게임 제작사 출신의 우수한 교수진들에 의해 선진 기술을 습득하고 예술과 기술이 접목된 융합형 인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비주얼 이펙트 트랙. 영상에 필요한 특수효과, CG, 디지털 사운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국내 유일의 교육기관입니다. 영화, CF, 애니메이션 등 영상 산업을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post production의 선두주자가 될 것입니다. 3D 애니메이션 트랙. 국내 최고의 교육 환경을 갖추고 순수 창작 부분과 국제적 규모의 프로젝트 중심 교육에 중점을 둔 애니메이션 제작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TV나 영화 배급이 확정된 우수한 애니메이션 제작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졸업 후 더 이상의 재교육이 필요 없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세계적인 영상예술인을 육성하는 영화과. 학생들의 희망 진로와 적성에 맞게 영화 연출, 기획, 촬영, 편집, 사운드 등 다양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으며 최첨단의 시설 및 장비로 이론과 실무가 겸비된 전문 교육을 통하여 창조적 전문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창의능력개발센터를 중심으로 다양한 창의 교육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학생 스스로가 적성과 진로 방향에 적합한 셀프 브랜드 교육과정을 선택하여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브랜드화 시킬 수 있습니다. 학습, 연구, 문화가 융합된 창작 공간, 창의 교과 운영을 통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학생 스스로 창의적 결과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진로 유형별 산학실무 교육과정 개설, 지역과 글로벌 산학연계 시스템 기반의 실무 프로젝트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취업, 창업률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국제화 프로그램, 맞춤형 소통 역량을 위한 체계적인 외국어 교육을 추진하고 중국과 유럽 대학 유학생들과의 공동 수업을 가지며 글로벌 인턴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TTM 자기주도 학습 시스템은 기초교과 동영상 강좌의 수업을 지원하고 확대하여 자신의 역량을 자율적으로 강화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학부 교육 내실화를 위해서 국내 대학 최대 규모인 410억 원을 투자한 국내 대학 최대 스튜디오인 창의능력개발센터는 3D 영상 융합기술 전문 R&D 센터, 렌터팜, 입체영상 테스트 베드, 입체영상 아카데미를 운영하며 디지털 콘텐츠 사업의 산학협력 전진 기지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중합작대학인 중국 중남재경 정법대학교 내에 위치한 한중국제교육학원의 콘텐츠 기지 확보로 중국 SAP 실습공간 및 공동연구소로 활용하여 디지털 콘텐츠 교육 시스템을 해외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영화 중심도시 부산의 센텀에 위치한 동서대학교 해운대 센텀 캠퍼스는 아시아 영화 영상 콘텐츠 문화산업 전진기지로 영화 영상 R&D 센터, 산학융합연구실 등의 시설을 구축, 산학연관 협력 클러스터를 운영하며 최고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첨단 아케이드 게임 지역 혁신센터는 2008년에 설립되었으며 부산의 전략산업인 영상, IT 기계 부품 산업을 기반으로 하여 아케이드 게임 산업의 글로벌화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게임 콘텐츠 개발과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영상 콘텐츠 특성화 대학. 신세계를 개척하고자 하는 젊은이들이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옆에서 언제나 동행할 것입니다. My Bright Future, 동서대학교 임권택 영화영상예술대학.